힘들어. 우당탕탕탕탕. 예나야, 여기는 아침 7시야 벌써. 아빠는 오늘 연휴 마지막 날이야. 그래서 오늘은 외출을 나가기로 했어. 공주 사랑해요. 네, 아빠 조심히 다녀올게요. 올림픽 공원에 도착했습니다. 날씨가 아주 좋아요. 저거는 무슨 운동이지? 여기는 그냥 이렇게 달리기 하러 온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이렇게 운동하시려고. 이거 따라 쭉 한 바퀴 걸으면 돼요. 그냥 걸어서 공원 한 바퀴. 올림픽 산림공원 이렇게 오르막길이 있네. 이렇게 높은 데가. 아, 날씨 진짜 좋다. 여기서 보면은 베이징 시내가 아주 쫙 보이기는 하나도 안 보이고 미세먼지밖에 안 보입니다. 산림공원에서 본 것은 풀 구경, 나무 구경, 꽃 구경, 그리고 빰빰빰빰빰빰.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베이징 습지 한가운데 나와 있습니다. 이쪽에는 악어가 살고 있죠. 악어를 마주치면 이런 꼬챙이로 악어를 제압하면 돼요. 악어는 없는 것 같습니다. 다음 목적지로 이동하겠습니다. 늪지대를 잘 지나왔습니다. 여기는 꽃밭인데요. 잡초를 제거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더위에 지친 분이 얼음 냉수와도 같은 차가운 물을 드시고 계십니다. 사실 미지근할 거예요. 저는 이제 늪지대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저 끝까지 가야 되는데 이 연꽃들을 밟고 지나갈 예정입니다. 최대한 빨리 가야 돼가지고 일단은 카메라를 주머니에 넣고 가볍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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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짜. 안돼 안돼. 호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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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짜. 오, 오케이. 자, 정말 힘들게 연꽃들을 밟고 날아왔습니다. 이 문에 빠지지 않아서 정말 다행입니다. 저는 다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하나의 관문이 있군요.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가야 되는데 다리에 모기가 물린 관계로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절벽 밑으로 떠내려가야 되는데. 힘들어. 우당탕탕탕탕. 저는 이제 드넓은 들판에 나와 있습니다. 일단은 물을 찾아야 되는데요. 이런 데서는 보통 원숭이나 침팬지들이 숨겨놓은 물이 있죠. 그런 데를 먼저 찾아야 됩니다. 아, 여기 있네요.
이 원숭이가 먹다 남은 물이 뚝뚝뚝. 다행히 오타를 찾았습니다. 오타. 정말 물맛이 꿀맛입니다. 나뭇가지를 일단 찾았습니다. 이 안에 구멍을 보시면 맛있는 단백질들이 있을 거예요. 뚝뚝뚝. 다음에 먹겠습니다. 아, 여기 오리들과 물고기들이 있습니다. 여기가 베이징이다 보니 저런 오리들로 베이징 카오야를 만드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길을 잃었습니다. 남쪽으로 가야 하는데 이쪽이 남쪽이군. 저는 이제 길을 찾았습니다. 아, 저 끝에 물이 보이는데요. 아, 어차차. 호이 호이. 저 뒤에 사람들도 보이네요. 사람들은 이 날씨에 배를 타고 있습니다. 아, 이제 드디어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이제 집에 갈 수 있습니다. 안녕. 빰빰빰빰빰빰. 오늘은 올림픽 산림공원에 다녀왔습니다. 건너편에는 베이징 올림픽을 했던 올림픽 공원이 있고 산책할 수 있는 광장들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점심을 먹으러 이동해 볼게요. 아, 점심은 냉면, 연길냉면 같은 거. 후식은 망고식스에서 아메리카노. 무사히 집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3일 단오절 연휴도 금방 지나갔네요. 여러분 부디 건강하세요. 하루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 화이팅 하세요. 안녕.